세상에 정말 굉장한 아이디어 하나만 가지고 하루아침에 대박을 치는 사업이 있습니다. 여기 영국의 한 대학생이 아주 단순한 아이디어로 시작해서 4개월 만에 무려 11억 원을 벌어들인 신박한 사업 아이템을 지금 알아보겠습니다. 2005년 영국의 대학생이던 알렉스튜는 대학교 학비를 마련하기 위해 아르바이트를 해야 하는 상황에 놓이게 되자 깊은 고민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아르바이트를 하면 학비는 벌겠지만 노동에 들이는 시간으로 인해 학업에 집중하기가 어려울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이에 8월경 알렉스는 신박한 아이디어를 하나 떠올리게 됩니다. 화면 1000 곱하기 1000 픽셀짜리 웹페이지를 하나를 만들어 페이지 내에 1픽셀당 1달러에 판매를 하기로 한 것이죠. 말이 1픽셀이지 사실상 봉이 김선달의 한강물을 판매하는 것과 동일한 개념입니다. 하지만 1픽셀로는 작은 점 하나이기에 무엇을 하기 어렵다라는 생각에 100픽셀 단위로 판매를 하기 시작하였고, 이 칸을 구매한 사람들은 해당 공간에 이미지와 URL 주소를 넣어 이미지를 클릭하게 되면 구입자의 URL로 이동을 할 수 있게 한다는 계획이었습니다. 즉, 길거리나 빌딩 위에 있는 광고판을 온라인의 특정 사이트에다 구현을 한 것이죠. 그렇게 밀리언달러홈페이지닷컴이라는 사이트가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사이트의 이름처럼 모든 픽셀을 판매하면 밀리언 달러가 알렉스에게 주어지는 것이죠. 처음 만들어진 화면은 텅 비어있는 빈 웹페이지였던 이 사이트는 과연 성공하였을까요? 2005년 8월 26일 시작한 이 웹사이트는 갑작스런 입소문으로 인해 트래픽이 급증하였고, 누가 봐도 신박한 아이디어였기 때문에 유명 언론사에서 이 이야기를 전하게 되었고, 덕분에 수많은 광고주들이 사이트에 광고를 구매하기 시작하였습니다. 불과 4개월여 만에 모든 픽셀은 판매가 되었고, 마지막 남은 1000개의 화소는 이베이를 통해 공정하게 경매되었고, 원래 가치였던 1000달러가 아닌 무려 38,100달러, 약 4,200만원의 거래가 성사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알렉스는 100만 달러의 소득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머릿속에 잠들어있는 신박한 아이디어를 지금 깨워보세요.